안녕하십니까, 학신입니다. 이번에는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제가 계속 넣고 싶다 노래를 불렀죠. 한 삼 주 전에 그때 넣었으면 지금 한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달고 시작하는데, 유한양행과 셀트리온을 사고 싶다고 게시물에도 계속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하다가 끝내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게 당일날 결정 내린 게 아니라 계속 어제 저녁부터 자기 잘 때부터 계속 바꾸고 싶은데, 아 지금 계속 신호가 오는데 신호가 오는데 어떤 <laughs> 신호가 왔느냐면은 신의 계시가 왔습니다. 신의 계시가 기존에 여기 있던 것 중에 하나를 날렸어요. 이쯤에 차지하고 있던 엔씨소프트를 날려버리고 엔씨소프트는 날려버리고 셀트리온이 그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엔씨소프트 팔십일만 원. 물론 엔씨소프트 더 클 거 뻔히 아는데 엔씨소프트를 날렸어요. 아, 네 참. 엔씨소프트 수익률은 십사 퍼센트. 이, 이 정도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안 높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셀트리온을 삼십만 천 원, 삼십만 천오백 원 시장가로 사니까 이렇게 사네요. 삼십만 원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열일곱 주 총 오백십만 원치, 오백육십만 원치 팔아서 오백십만 원치. 원래 더 사야 되는데 요번 달에 관리비가 있더라고요. 반값 그거 내야 되고 또 두산중공업 그 매수 비용 준비해 놔야 되니까 그거 하고 딱 했어서 넉넉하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딱 보니까 금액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 셀트리온이 여기에 세 번째 들어왔죠. 셀트리온이 네 번째 요, 여기에 딱 들어왔어요. 뭐 수익률은 요렇고, 그리고 또 그렇지, 삼성이 일 등이고 지금 비츠로셀이 이 등이고 그 다음에 다원시스가 삼 등이고 한컴위드가 사 등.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목이죠. 모토니까지, 아, 나 그린플러스 여섯, 모, 아, 한국사자 때 일곱, 모토니 여덟, 큐브엔터 여, 아홉. 아, 나 이래 버릴 수가 없다니까. 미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를 더 한다라면 하나만 더 할 수가 없잖아. 내가 이거 하나를 더 할 수가 없다고. 엑셈도 가져가야 되고, 이씨에스는 버리려면은 최근에 빡 올랐을 때 버렸어야 되는데 버릴 수가 없다. 어떻게 조강지처를 버리는, 맞죠? 어떻게 그걸 버리냐고. 못 버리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샀는데. 월덱스도 못 버리고 윈스도 못 버리겠다. 윈, 만약에 버린다면 윈스를 제일 유력해요. 지누스는 너무 작으니까 버리나마는 의미도 없고, 두산중공업은, 두산중공업은 지금 제가 분명히 커질 거 알고 해서 유상증자까지 받으려고 하는데 지금 셀트리온에 대한 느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변수가 두산중공업과 윈스를 정리를 하고 그 돈으로 하면은 한 사백 되잖아요. 그거 두산중공업 유상증자 할 돈까지 포함해 가지고 그걸로 셀트리온으로 팔백 채워서 셀트리온을 한 삼, 삼 등까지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 아, 셀트리온을 다시 제가 점수를 매겨서 점수를 다시 매겼거든요. 셀트리온이 이쯤에 있다가 일로 계속 올라오다가 지금은 사십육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엑셈이나 비츠로셀 한테 안 되지만 케이에스에스 해운이 사십사 점인데 위에 들어와 있지. 아, 이것도 사십육 점, 이것도 사십육 점, 사십칠 점인가 사십육 점. 점수를 숫자를 안 바꿨네. 어, 이크레더블 있고. 자, 그래서 이 점수 나온 게 다시 한 번 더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평균 점수가 사십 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삼십구 점이 카카오 그린플러스 삼십구 점인데 한국카본도 점수 더 받을 수 있는데 삼십구 점이라서 이것도 지워야 되겠어요. 평균 이하는 다 날려야지. 평균 이하 까먹는 거. 그래서 지금 편입된 게 최근에 공부해서 편입된 게, 어, 한국카본이 최근에 공부한 거고요. 그리고 동원산업, 동원산업 최근에 공부한 거고, 그리고 모토닉 최근에 공부했죠. 미원상산 좀 더 와이엔텍 최근에 공부했고, 그리고 셀트리온 아니고, 셀트리온은 최근에 공부한 거 아니고, 어, 지누스 최근에 공부했고, 케이에스에스 해운 최근에 공부했고, 이크레더블 최근에 공부했고, 한, 한 두 달 사이에 공부했는 게 이만큼 새로운 신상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나 신상이 생겨버렸어. 그러니까 계속 신상이 나오니까 계속 비교를 하니 계속 나가 떨어지는데, 정작 사는 거는 이상한 것만 사고, 이상한 건 아닌데 이 중에 어떤 걸 골라가 해도 나는 딱 된다고 생각하거든. 어떤 걸 골라가 해도. 근데 내가 이제 결정장애가 있는 거지. 이게 딱 뭘로 골라가. 근데 딱 하나 내가 왔어. 느낌이 왔어. 어떤 게? 셀트리온, 셀트리온, 어디 갔노? 셀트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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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트리온 사십육 점. 셀트리온 느낌 왔어. 램시마, 이게 얼마 전에 문 대통령이 그거 연말에 치료제 나온다 그랬잖아. 치료제 나오는데 혈청으로 관한 치료제는 녹십자와, 녹십자 내가 공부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셀트리온밖에 없는 걸 알고 있거든. 녹십자, 셀트리온. 근데 셀트리온에는 지금 이상 준비 중이에요. 이상, 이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임상 이상. 임상 일상은 제일 먼저 시작해가지고 세계 최초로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제일 먼저 퍼졌으니까 했는데, 우리나라가 너무 잘 막다 보니까 임상 테스트를 못하니 임상 이상도 늦어졌거든요. 그래서 삼상은 지금 우리나라 그거 그 환경상 조금 이렇게 그 단계를 좀 압축시킨 거죠. 좀 더 빨리 그냥 통과시켜 줄 수 있는. 그래서 셀트리온이 치료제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너무 갑자기 들었어요. 그리고 뉴스에도 막 나오고, 뉴스에서도 해외 거는 막 보도를 하는데 영국 거 보도하고 뭐 러시아 거 보도하고 화이자 거 뭐 보도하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셀트리온에서 이렇게 멋진 게 나오고 있는데도 이상 테스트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러는데도 이거에 대해서 보도를 안 해. 서사장. 서사장이 얼마나 밉보였으면, 서사장이 입지전적인 인물이잖아요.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모를 때는, 지금도 잘 모르지만 모를 때는 그냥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은 것들만 알았는데, 내가 이거 재무제표 공부하고 셀트리온을 공부하고 난 뒤부터는 셀트리온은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연구비로 써. 박사급이 오십 명이고 육백오십삼 명이 연구진이에요. 연구진. 박살난다 이 회사는. 와, 그리고 이조 원의 매출을 올리는 무기가 램시마, 그리고 허주마는 암치료제, 유방암, 그리고 트룩시마 이런 것들도 있고, 무, 보통 바이오 회사들은 무기가 없이 그냥 허황된 거를 가지고 달려가는데 이 사람은 조금 늦을지언정 물건을 만들어냈다. 뭐 누구하고 똑같다? 누구야? 제, 제, 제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도 조금 느리지만 자기가 다 만들어냈잖아. 그래 셀트리온 이거 느낌 맞다니까. 이 그러고 서사장이 아직 있잖아. 그래 서사장 나 걸었어. 서사장 서사장 어깨에 올라탔 이십오만 탔어야 되는데. 그래서 서사장 걸었고. 그러면 비츠로셀은 내 여, 여 경영자분한테 걸었잖아. 또 이거 일 차 전지 이 차 전지로 날아갈 수 있다고. 그러면 또 내 뭘 걸었노? 삼성전자는 씨 삼성 이재용한테 걸었진 않았지. 삼성전자에 걸었지. 휴벤트는 전소연한테 걸었고, 다원시스는 핵융합 오늘 뉴스 일, 일 초가 아니라 얼마 전까지 팔 초 유지했던 뉴스 나왔는데 지금 이십 초 유지. 일만 도가 이십 초 유지. 이십 초. 일만 도 색깔로 본다 하대. 그거는 색깔로. 장난 아니. 그건 이십 초를 얘들이 다 만드는 게 아니라 얘들은 전원장치, 다원시스는 장난 아니다. 얘들 아직 양발로 지금 축구하고 있다. 양발로. 손 안 꺼냈다. 손. 아, 축구는 발로 하지. 그렇지 봐라. 내가 가만 모턴이고 수소가 있고, 한국자산신탁을 얼마 전에 또 다시 한번 재평가하니까 이거는 영업이익하고 이건 박살난다 이가. 이크레더블 제끼고 내가 한국자산신탁을 샀잖아. 윈스도 차후에는 이렇게 갈 줄 아는데 사야 되는데, 아, 다른 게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못 사는 게, 하, 이 미치겠다 이거. 어찌 좋은 한국 카본도 좋지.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점수를 낼 때 뭘 하나 기준을 만들어야 되겠어. 기준을 월덱스로 만들어야겠다. 월덱스. 월덱스보다 좋으냐 나쁘냐, 월덱스보다 점수가 높으냐, 월덱스를 기준으로 딱 하든지야. 월덱스 너무 높나? 카트라인이. 월덱스 엄청나거든. 맞지? 월덱스 엄청나다니까. 월덱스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월덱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포트폴리오가 만약에 또 변한다면 윈스가 날아갈 확률이 제일 크고, 두산중공업과 윈스, 이게 산업, 지누스는 육십만 원이니까 너무 놔두고, 해외 주식은 귀찮아서 안 건드리는 거고, 해외는 뭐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손도 안 대고 있어요. 얘들은 뭐 건드릴 필요도 없고, 국내로만 지금 짜물락짜물락 거리고 있는데, 이씨에스는 버리면 안 돼. 이거는 버리면 안 돼. 이거는 정, 그 뭐야, 조강지처 버리듯이 버리면 안 돼. 이거는 무조건 추후에 뜨니까 이거는 계속 나의 히든 카드. 그러면 이런 것들을 비율을 낮추면서 해도 좋겠다. 맞지? 맞지? 그래야 되겠다. 맞지? 아, 나 이거 하여튼 여기에서 왜 점수가 낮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좋은 회사에 다 좋은 회사. 그냥, 그냥 한, 한 끗 차이. 내 생각에서 이제 경영자의 마인드에서 조금 조금 차이 나는 거지. 다 사업성 다 좋고 다 멋진 거야. 다 멋진 거.
그렇습니다. 좋은 회사가 있지만 뭘 정리할지 몰라가 애매애매하고, 케이에스에스 해운도 오늘 공부했는데 너무 좋던데 저평가인 거 맞는데 하, 뭘 정리하고 살지 애매애매 해가지고 참 그렇고, 그렇게 요번에는 또 십이월 이십사일 포트폴리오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셀트리온 가자! 감사합니다.